사람들은 자주 왜 나는 이 모양 이 꼴로 살고 있지? 왜 세상은 이 모양 이 꼴인가? 이런 자조적인 질문을 하곤 하죠. 인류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 이와 같은 의문은 늘 있어 왔고 앞으로도 계속되고 있을 것입니다. 아직까지 그 해답을 찾지 못했다는 얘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시간에는 세상이 왜 이런 모습이었는지 그 본질적인 이유를 새로운 관점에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하늘 새 땅에서 자유롭게 날고 싶은 빛생TV의 빅버드입니다. 빛생TV 스타 강사 코너에서 영혼의 여행과 진화, 인간의 의식과 감정을 주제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강의가 벌써 12번째 시간입니다. 인간을 이야기할 때 흔히 소우주 또는 만물의 영장 같은 표현들을 사용하곤 하죠. 여러분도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 그 의미를 살펴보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의 의식과 에너지를 분화하여 개별성과 독립성, 고유성을 가진 우주의 축소판으로 세상에 태어난 존재가 바로 소우주인 인간입니다. 또한 인간은 세상에 태어난 생명체 중 가장 높은 지능, 다양한 의식과 감정을 구현할 수 있는 존재로서 만물의 영장인 것입니다. 이렇듯 인간은 소중하고 귀한 존재라는 의미겠죠. 그런데 귀하고 귀한 존재여야 하는 자신이 현실에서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고 계신가요? 여러분 일상은 늘 행복하신가요? 오래전 회자되었던 정치 패러디의 한 대목처럼 여러분 가정은 안녕하신가요? 모든 사람의 바람은 비슷하겠지만 각자의 답은 다를 수밖에 없겠죠. 어떤 분들은 자신의 삶에 기쁨으로 감사하는 인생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대개는 자신의 삶이 만족스럽지 않은 분들이 참 많습니다. 왜 내 삶이 이 모양 이 꼴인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지면서 말이죠. 요즘은 사실 나라 안팎으로도 참 복잡하고 이해하기 힘든 일들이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는 듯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극심한 경기 침체, 정치계에서 벌어지는 갈등과 혼란, 계층 간 진영 간 벌어지는 이념과 가치의 충돌과 대립 등등 인류 사회는 모든 영역에서 쉼없이 발전해 왔다고 하는데 아이러니하게 인류가 느끼는 삶에 대한 행복감은 사회가 발전하는 속도에 비례하지 않죠.
이 시간 주제, 세상이 왜 이 모양 이 꼴인지 두 가지 관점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왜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가? 현실을 살고 있는 인간적 관점에서 자신의 삶과 인생을 왜 만족스럽게 느끼지 못할까에 대한 얘기이고요. 두 번째는 세상이 이 모양 이 꼴일 수밖에 없는 이유인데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인 지구행성을 현실 세계 인간의 관점이 아닌 보이지 않는 세계의 관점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일반인의 시각에서는 조금 다른 세상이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본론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왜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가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인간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삶을 만족스럽게 느끼는 경우가 그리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인간은 기본적으로 욕심과 욕망, 그 감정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기본적인 감정에서 나오는 욕심과 욕망은 다양한 방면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흔히 인간의 기본적인 욕심과 욕망, 감정을 오욕칠정으로 이야기하곤 합니다. 오욕으로는 물욕, 식욕, 색욕, 명예욕, 수면욕이 있고, 칠정으로는 기쁨, 노여움, 사랑, 즐거움, 슬픔, 미움, 욕심 등이 있죠. 그런데 인간은 현실의 삶에서 욕심과 욕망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없을 때는 없어서 아쉽고, 있을 때는 더 갖고 싶고, 기왕이면 더 좋은 조건, 더 좋은 환경, 더 좋은 배경에서 누리고 싶고, 끝없이 올라오는 인간의 욕심 욕망은 인간이 가진 기본적인 본성인데, 한편으로는 너무 과하지만 않으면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동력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조물된 인간의 본성에서 끊임없이 올라오는 욕심과 욕망을 스스로 내려놓고 자신의 삶에 만족을 느낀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물질 세상에 인간의 삶 속에서 필요한 요소들인 돈, 좋은 집, 살기 좋은 환경, 훌륭한 학벌, 사회적 지위, 멋진 배우자 등등 세상 안에서 누리고 싶은 인간의 욕심과 욕망은 무한한데 현실에서 주어지는 것은 유한하니 모든 사람이 만족을 느끼며 살아간다는 건 기본적으로 모순이 되는 거죠.
이런 본질적인 모순 속에 인간의 욕심과 욕망이 충돌하면서 소외감과 결핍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결과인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인간은 물질 세상에 나온 순간부터 현실에서는 온전히 채워질 수 없는 욕심과 욕망의 굴레에서 번민하고 갈등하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게다가 인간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자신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불평등한 조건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외모, 건강, 지적 능력, 성격 등등. 이와 같이 날 때부터 주어지는 기본적인 조건과 환경의 영향을 받으며 삶을 살아가다 보면 늘 결핍과 부재에 대한 절망과 좌절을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물론 태생적인 좋지 않은 환경을 극복하고 인생의 큰 성취를 이룬 사람도 많이 있고, 반대로 유복한 환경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도 인생이 바뀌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 운명론적 관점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보통의 경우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이 불평등한 조건을 가지고 세상에 태어나 남과 다른 모습으로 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마주하게 되면 이건 처음부터 뭔가 시작이 잘못된 거였어 라는 상대적 박탈감, 소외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이 자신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는 인간의 본성인 욕심과 욕망이 현실에서는 채워지지 않을 때 느낄 수밖에 없는 상대적 소외감, 박탈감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주제, 세상이 이 모양, 이 꼴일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인 지구 행성의 모습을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릴 건데요. 하나는 영혼의 진화 관점에서, 또 다른 하나는 대우주의 진화 관점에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영혼의 진화 관점에서 지구 행성은 영혼의 물질 체험의 무대이며 영혼의 물질 체험 과정에서 지은 카르마를 해소하는 무대입니다. 그 다음으로 대우주의 진화 관점에서 지구 행성은 대우주의 실험행성, 감옥행성으로 준비된 행성입니다. 이 내용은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끝까지 한번 들어보셨으면 합니다. 자, 먼저 영혼의 진화 관점에서 지구 행성은 영혼의 물질 체험의 무대이다. 이 말의 의미를 살펴보면 지구 행성은 영혼의 물질 체험의 무대인데 그럼 왜 영혼은 물질 체험을 해야 하죠? 영혼의 진화인 거죠. 영혼의 진화는 인간이 태어나 살고 있는 본질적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럼 영혼의 진화를 위한 물질 체험의 무대로서의 지구 행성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혼의 물질 체험의 장이라고 할 수 있는 지구는 수많은 생명체가 함께 살아가는 공간이고 수많은 생명체에는 영혼이 들어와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구에 살고 있는 인류가 약 75억이라면 지구 행성은 인간의 육신을 입은 75억의 영혼이 입식되어 영혼의 물질 여행이 이루어지는 무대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행성은 어떤 모습인가요? 모든 것이 조화와 균형을 갖춘 이상적인 곳인가요? 지구촌 곳곳의 모습을 보면 모든 사람들에게 삶에 필요한 조건과 환경이 균일하게 주어지는 그런 곳이 아니죠. 단순하게 예를 들어 보면 인류는 지구 곳곳에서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국가적으로는 누구나 선망하는 자연환경과 사회 인프라를 갖춘 서유럽이나 북유럽의 아름답고 멋진 나라들도 있고, 반면 중동 아프리카 지역은 기아와 내전으로 시달리고 있는 그런 나라들도 있습니다. 사회 체제로 보더라도 일당 독재체제 공산주의 사회, 사회주의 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 또는 봉건적 전제 왕권 사회 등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회계층도 빈부의 차이, 지식의 정도, 사회적 지위 등에 따라 상하 좌우 너무나도 다양한 계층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직업으로도 교수, 의사, 정치인, 거지, 청소부, 일당 노동자 등등 다양한 직업계층이 너무나 많죠. 그리고 우리가 늘상 인터넷 등 매체를 통해 접하고 마주하는 일상도 너무나도 복잡하고 다양하죠. 선하고 즐거운 일들도 많지만 범죄, 매춘, 마약, 폭력, 전쟁, 재난과 질병 등 혐오스러운 상황과 위협들도 널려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왜 이런 다양한 모습들이 세상에 펼쳐져 있는 것일까요? 인류가 주어진 환경에 적응하며 살아오다 보니 현재 이런 모습이 된 것일까요? 이런 세상의 모습을 생각하다 보면 문득 생각나는 말이 하나 있는데요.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상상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존재이다라는 문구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빛생TV 여러 강의에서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말을 뒤집어 생각해 보면 인간이 육신을 입고 물질 체험을 하는 무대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환경이 다양한 스펙트럼으로 펼쳐져 있어야 된다는 의미가 될 텐데요.
물질 체험의 무대에 펼쳐져 있는 세상의 모습들이 인류의 의식 수준에서 비록 불공평해 보이고 불합리해 보이고 부조리해 보여도 그런 체험이나 경험이 필요한 영혼들에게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물질 체험의 무대가 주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영혼의 진화 관점에서 보면 세상이라는 영혼들의 물질 체험의 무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평등하고 공평하고 합리적이고 정의로운 모습으로 존재해야 되는 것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영혼이 물질 체험을 통해 진화하려면 기나긴 윤회의 삶에서 진행될 물질 체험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야겠죠. 이것을 빛의 생명나무 용어로는 영혼의 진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영혼의 윤회 관점에서 영혼의 진화 프로그램을 인간의 현생, 즉 현재의 삶으로 본다면 인생 프로그램이 됩니다. 영혼들이 다양한 물질 체험을 통해 진화한다는 것은 인간으로 살고 있는 모든 영혼들의 인생의 프로그램이 서로 다르게 주어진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각 영혼의 진화 수준에 따라, 각 영혼의 진화 단계에 따라, 각 영혼의 물질 체험의 내용에 따라, 개별 영혼이 탄생할 때 주어진 고유한 특성에 따라 모든 영혼은 서로 다른 경험과 체험을 위해 최적화된 영혼의 진화 프로그램을 가지고 세상에 태어나 영혼의 물질 체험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삶에 필요한 기본적인 환경과 조건들은 현생에서 진행되고 있는 영혼의 진화 프로그램의 범위 안에서 허용된 만큼만 주어진 채로 영혼의 물질 체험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습이 사회적 약자로, 비주류로, 가난한 자로 영혼의 물질 체험의 과정을 통과하고 있는 경우라면 현재 자신의 모습은 너무나도 초라할 수밖에 없고 세상의 모습은 너무나도 불공평하고 불합리하고 모순이 가득한 정의롭지 못한 세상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매우 긴 여정의 영혼의 진화 관점에서 본다면 그 영혼의 윤회의 삶에는 윤회 프로그램에 따라 진화 단계마다 필요한 역할과 환경, 조건을 바꿔가면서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다양하고 공평하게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공평무사하게 관리하고 지원하는 역할이 이렇게 불합리하게 보이는 세상을 있게 한 보이지 않는 세계, 바로 하늘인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보이지 않는 세계로부터 준비된 영혼의 물질 체험과 진화의 방식을 모르는 인류들에게 세상은 왜 이 모양 이 꼴인가라는 한탄과 분노, 불평과 불만들이 끊임없이 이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 물질 행성 지구가 갖는 의미는 영혼의 물질 여행 과정에서 지은 카르마 해소의 무대라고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카르마에 대한 기본적인 의미는 잘 알고 계시죠? 아직 많은 내용을 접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카르마는 보통 업 또는 업보라고도 하죠. 살면서 타인에게 끼친 해악, 상처, 피해 등이 카르마를 쌓게 되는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조금 확장된 개념으로 설명을 드리면 물질 행성에서 영혼의 물질 체험을 통해 영혼들은 진화하게 되죠. 영혼의 진화는 그 영혼의 신분과 역할에 따라 영혼의 진화의 과정이나 내용이 다르게 됩니다. 각 영혼은 고유성, 개별성을 가지고 각자의 길을 가고 있는 존재이다. 이런 의미이고 그 내용과 과정이 영혼의 진화 프로그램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영혼이 물질 체험을 위한 영혼의 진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욕심과 욕망으로 자유의지를 남발하거나 타인의 자유의지를 침범했을 때 카르마가 발생되는데요. 영혼의 진화 프로그램 과정에서 발생되는 카르마는 개인 카르마와 공적 카르마로 나누어집니다. 개인 카르마는 영혼의 물질 체험의 과정에서 개인과 개인 간의 갈등으로 짓게 되는 카르마입니다. 개인의 삶의 여정에서 자신의 욕심과 욕망, 모순으로부터 야기된 살인, 배신, 약탈, 학대 등 타인의 자유의지를 심각하게 침범하고 훼손하는 상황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생겨난 카르마를 개인 카르마라고 합니다. 공적인 카르마는 영혼의 물질 체험의 과정에서 국가와 국가 사이, 민족과 민족 사이, 부족과 부족 사이, 집단과 집단 사이의 갈등으로 발생합니다. 전쟁이나 분쟁 등의 과정에서 서로를 죽이고 노예로 삼고 성적인 학대나 착취와 억압이 있고 지배자와 피지배자의 이런 삶이 있습니다. 공적인 카르마는 개인 간의 범위를 넘어서서 발생되는 카르마인데 이런 공적인 카르마를 남기고 해소하는 과정은 결국 그 행성의 역사, 행성의 문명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윤회 과정을 카르마의 관점에서 볼 때 내가 삶을 산다는 것은 나의 자유의지의 발현과 함께 나를 둘러싼 거시적인 카르마인 공적인 카르마와 미시적인 카르마인 개인 카르마는 동시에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 모두의 물질 세상에서의 윤회의 삶은 공적이든 개인적이든 서로 다른 입장의 배역과 역할을 윤회 프로그램에 가지고 와서 삶의 순간순간마다 자신의 자유의지를 발현한 결과에 따라 수많은 인연들 속에서 서로 카르마를 쌓고 카르마를 해소하는 과정과도 같은 것입니다. 카르마를 쌓고 카르마를 해소하는 과정이 우리 인간이 세상에 나온 근본적인 이유였던 영혼의 진화를 위한 과정이라고 하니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대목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카르마를 짓지 않는 삶은 생각해 볼 수가 없으니까요. 여러분의 삶이 너무나도 힘들고 고달프다면 카르마를 해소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갚아야 하고 풀어야 할 카르마가 그만큼 많다는 것이죠. 그만큼 여러분의 영혼은 진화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이유로 카르마는 영혼의 입장에서는 영혼의 진화를 위한 기회이며 선물과도 같지만 아바타인 인간의 입장에서는 당신의 영혼이 갚아야 하는 밀린 숙제와도 같은 것입니다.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을 금방 받아들이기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우리들 눈에 보이는 현실의 삶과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카르마와 함께하고 있는 영혼의 삶, 즉 윤회의 삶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시면 왜 세상은 이 모양, 이 꼴인지에 대한 질문에 고개가 끄덕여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물질 세상은 온갖 카르마들이 얽혀있는 인연의 고리이며 카르마 해소의 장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영혼들의 윤회의 과정은 카르마를 지었던 삶은 카르마를 갚아야 하는 삶으로, 타인을 억압하고 핍박했던 가해자의 삶은 반대 체험을 해야 하는 피해자의 삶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물질 세계에 설치된 물질 문명의 매트릭스 속에서 세상을 호령하며 세상의 주류로 살았던 삶은 반대로 억압받고 고통받는 비주류의 삶을 살며 카르마를 해소하고 에너지의 균형을 맞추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카르마 균형 잡기 또는 에너지의 균형 잡기라고 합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영혼들의 물질 체험을 통한 진화의 방식이며 윤회가 이루어지는 원리입니다. 윤회의 법칙과 카르마의 법칙 속에서 인간의 삶과 세상의 모습을 살펴보았고요. 다음으로 두 번째 대우주의 진화 관점에서 지구행성이 갖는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물질행성 지구를 우주적 관점에서 보면 실험행성, 감옥행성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실험행성, 감옥행성에 대해서는 들어보셨나요? 실험행성, 감옥행성의 개념은 대우주의 진화 관점에서 보아야 되는데요. 이 내용은 빛생TV의 연간 강의 우주의 주기와 생명체의 탄생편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간략하게만 살펴보면 대우주는 현재 6주기의 진화 과정을 거쳐 7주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우주가 처음 시작된 대우주 1주기에는 무극의 공간이 창조되었고 대우주 2주기에는 시간이 창조되고 나서 무극의 세계가 완성되었습니다. 대우주 3주기에는 태극의 세계가 완성되고 비물질 세계에서 물질과 생명이 창조되었습니다. 대우주 4주기에는 물질 세계에서 의식을 가진 생명이 탄생되었고 대우주 5주기에는 지능형 생명체가 탄생되며 우주의 본격적인 팽창과 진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대우주 6주기에는 대우주에서 급격한 진화와 실험들이 있었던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우주의 진화와 성장과 함께 그 후유증으로 우주 곳곳에서 수많은 카르마를 남긴 시기인데요. 지능이 뛰어나고 신체적 능력과 영적 능력을 갖춘 지능형 생명체들의 행성에서 또는 행성들 간의 살육과 전쟁, 폭력과 지배, 약탈과 실험, 그리고 온갖 악행들이 자행되면서 행성, 항성이 파괴되거나 멸망하게 된 것이죠. 그 결과로 우주의 수많은 영혼들의 물질 체험과 진화가 멈추거나 중단되는 우주의 아픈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것을 우주의 카르마라고 말합니다. 그 결과 지구행성은 창조주의 의지와 계획에 의해 대우주가 6주기 동안 진화하면서 발생한 모든 문제들과 카르마들을 지구행성에 모아 해결점을 찾으려는 실험행성으로 준비되고 계획되었습니다. 그리고 우주의 카르마를 해소하기 위한 실험행성 지구에는 외계행성, 외계은하를 관리하고 운영하다가 행성, 항성이 폐쇄되거나 멸망하게 하여 우주의 카르마를 지은 행성관리자, 영단관리자들이 그 책임을 지고 지구 행성으로 유배되어 그들의 우주적 카르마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우주의 카르마를 짓고 외계 행성에서 지구 행성으로 들어온 영혼들은 약 12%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구는 우주의 감옥 행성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지구는 우주의 수많은 행성에서 발생한 우주의 카르마를 해소할 수 있는 유일한 행성이고 우주의 감옥 행성이 된 것입니다.
전 우주의 카르마를 모아 펼쳐놓은 우주의 실험행성, 감옥행성인 지구행성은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는 일반 물질 행성에 비해 12배 이상 어둠이 짙은 영혼들에게는 너무나 힘들고 고달픈 행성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지구에서의 세상의 모습은 영혼들의 진화, 행성들의 진화, 대우주의 진화와 함께 해온 우주 카르마의 상처와 모순들이 한데 어우러져 펼쳐져 있는 치열한 현장이었던 것입니다. 대우주의 실험행성, 감옥행성이 된 아름다운 푸른 행성 지구에서 여러분의 삶이 왜 그토록 힘들고 고통스러웠는지, 세상은 왜 이 모양 이 꼴이었는지 이제 그 이유들이 이해가 되시는지요? 이제 이번 시간 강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왜 세상은 이 모양 이 꼴인가? 여러분은 어떤 답을 하시겠습니까? 세상이 이 모양 이 꼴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인류의 입장에서 겉으로 보기에는 인류 역사의 과정에서 인류 스스로가 창조한 모순과 오류의 결과로 보이지만, 보이는 세상을 있게 한 보이지 않는 세계인 하늘의 입장에서는 인류 영혼의 진화를 위해 하늘 스스로가 계획하고 설계한 의도적인 모순들이 펼쳐지고 있는 결과인 것입니다. 이런 부조리한 세상이, 이런 불합리한 세상이, 이런 불평등하고 정의롭지 못한 세상이 하늘이 스스로 만든 것이라니 이해를 해야 될지 말아야 할지 조금은 가슴이 답답해지고 혼란스러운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물질 행성에서 수많은 윤회의 삶 속에서 아픔과 고통의 물질 체험을 통해 영혼은 진화하고 성장하는 것이며, 영혼들을 품고 생명을 기리고 생장시키는 행성도 진화하는 것이며, 이 모든 것들을 품어 함께하고 있는 대우주도 진화하는 것입니다. 이 우주에서 가장 짙은 어둠의 행성이었던 지구 행성에서 수많은 영혼들의 고통과 아픔, 슬픔과 눈물, 기쁨과 환희의 시간 속에 지나온 긴 여정을 뒤로하고 지구는 새로운 정신문명을 여는 차원 상승을 앞두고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개벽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고달픈 세상살이에 지치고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극단으로 치닫고 있는 물질 문명의 의식 안에 갇혀 볼 수도 없었고 이해할 수도 없었고 받아들일 수도 없었던 세상이 이 모양 이 꼴이어야만 했던 이유, 여기에 대해 보이지 않는 세계로부터 시작된 영혼의 진화와 성장의 원리를 이해하고 윤회의 법칙과 카르마의 법칙을 이해하고 하늘에 일하는 방식의 이해로부터 새로운 의식으로의 전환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조금 다르게 느껴지고 여러분의 인생이 새로운 관점에서 이해되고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습도 새롭게 의미를 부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혼의 여행과 진화, 인간의 의식과 감정이라는 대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나눈 12가지 기본 주제에 대한 강의를 마치고 다음 시간부터는 확장된 내용의 주제를 준비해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